천국은 주님 뜻대로 행한 자만 들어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입술로는 주여를 외치지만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천국의 문 앞에서 돌이켜짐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기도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순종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고 수많은 목회자들도 하루에 30분조차 기도하지 못한 채 바쁜 사역과 일정 속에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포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어버리는 것이며 말씀에 명확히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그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지 주님은 마태복음에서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천국의 문은 아무에게나 열리는 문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만 열리는 문입니다. 오늘도 미혹의 영이 교회를 흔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사가 말하는 교단 교리만을 따르며 의자에 앉아 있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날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우리를 판단할 기준은 사람이 만든 교리가 아니라 오직 성경입니다. 그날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능력을 행했습니다 외칠지라도 주님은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바로 회개의 자리로 돌아와야 할 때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도 불순종했던 모든 죄를 토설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를 놓쳤던 죄, 말씀보다 사람의 말과 교리를 앞세웠던 죄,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며 실제로는 내 뜻대로 살았던 죄를 지금 이 순간 내려놓고 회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종말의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으며 천국의 문이 닫혀지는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아직 문이 열려 있을 때에 우리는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회개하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우셔서 주여 주여가 아니라 순종으로 증명되는 믿음을 갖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